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이번 잼그랩 우승 맵이 재밌어 보여서 플레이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대충 맵을 쓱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이제 맵메이커의 재미 치트키, 이것만 넣어도 반응 간다 라고 볼 수 있는 텔레포트와 점프 패드가 리스폰 위치 쪽으로 깔려있고, 그리고 맵 전체적으로 수풀이 쫙 깔려있는, 어, 누가 봐도 근접이 강력한 탱커 brawler들이 신나 보이는 그런 맵인 것 같습니다. 결론은 탱커 brawler들로 플레이하면 재밌을 것 같다. 그래서 눈앞에 있는 델로 해보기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하고 보시는 분들 잊지 말고 해주시고 바로 가보겠습니다. 바로 콜트 잘라주고. <laughs> 오케이. 야, 이걸 넌 여기 타고 오냐? <laughs> 발리가 겁이 없어, 저 친구. 겁이 없는 친구야. 기다렸다가 바로 암살. 그렇지. 야, 이거 불만 조심하면은 다 이긴다. 잠깐만. 오케이. 안 맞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<laughs> 그리고 잡아주고. 오케이. 아, 좋아요. <laughs> 애 동시에 공 쓰는 거 봐. 야, 공포다 공포. 아, 좋았고 재밌어요. 대릴은 여기까지 하고 또 뭐 해볼까? 여기 그것, 그것도 좋아 보인다. 엘프리모. 요번에는 엘프리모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 대기. 어, 나 여기 있는 거 모른다. 오케이. 아, 근데 이거 일단 얘 잡아. 이거 무빙. 아, 오케이 오케이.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. 어우, 좋아 좋아. 역시 부시가 많은 게 좋죠. 날라가서 망했네. 일단 날라가서 오케이, 일단 공 끊긴 했는데, 야, 완전 상대방 그냥 코앞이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도망갈 수가 없다. 그래도, 그래도 일단 비비긴 했어요. 좋아 좋아, 비비고 있어. 얘들아 힘내. 아우, 콜레트, 콜레트 아프다 야. 다시 날라가서 오케이, 다 왔다. 오케이 오케이. 이게 이겼는데? <laughs> 아, 난, 난 죽었다. 나이스. 야, 이거 한번 비빈 게 컸다. 오케이. 다 잡아버리고. 오케이. 야, 이걸 이기네. 역시 끝까지 비벼야 돼. 탱커 brawler들의 재미죠. 비벼야지. 요번에는 나니 가자. 나니. 탱커들을 잘 잡기도 하니까 나니로 한번 해볼게요.
<laughs> 야. <laughs> 아니, 아니 폭탄 위치가 진짜 절묘하네. 와, 이거 뭐야 이거 전략? 이거 저, 저 <laughs> 야, 펜이 저 대포가 계속 움직인다. 야, 어이가 없다. 와, 대포를 이렇게 옮겨 다니는구나. 바로 잡아버리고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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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오케이, 튕겨버리고 <laughs> 잡아버리고. 좋아 좋아. 아, moving moving moving. 아, 나 뭐하냐? 제발. 어, 큰일 날 뻔했다. 와, 일 초만 늦었어도 그냥 게임 바로 뒤집어졌다. 나이스. 어, 이런 식으로. <laughs> 개꿀이네. 잡아주고 바로 보내줘가지고 앞으로 가서 그냥 한 방에. 와, 잠깐. <laughs> 가기 전에, 가기 전에 모티스한테 패스하고 가네. 기가 막히네. 어디가 어디가. 아니 이거 왜 보내버려. <laughs> 아, 이거 뭐야. 피프 보낸 다음에 어, 그냥 <laughs> 한 바퀴, 한 바퀴 돌기. 어, 뻘쭘하다야. 누구 맞출 것처럼 날렸는데. 약간 빠졌다가 나이스. 잡아주고 이겼죠. 어, 아, 뭐야 이게. <laughs> 아니 갑자기 대포가 튀어나와. 왜. 저거 어이없네, 당하니까. 어쨌든 이겼다. 나이스. 이제 또 다른 거 해보자. 이번에는 음, 또 재밌을 만한 게 없나? 타라 해볼까? 타라도 좋을 것 같긴 한데. 오케이, 타라 가보자. 와, hi. <laughs> 이게 와버리네. 어, 잠깐만. 어, 근데 살았, 어, 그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야, 이게 그냥 바로 그냥 잼 먹은 셸리가 내 앞으로 와버리네, 이게 또. 어, 근데 이거, 어우. 야, 엘프리모 점프 뭐냐? 어, 궁 써서, 아, 이러면 끝났죠? 끝난 거 맞지? 음, 나이스. 아, 좋았다. 제발. 아, 그렇지. 이거지, 이거지. 아, 역시 타라는 궁대박 날리는 맛이다, 진짜. 야, 그냥 궁 한 번으로 게임을 다 뒤집었죠? 아, 뒤집히겠다, 이러다가. 오, 나이스, 나이스. 꽁꽁 숨어있자. 무섭다, 야. <laughs> 쟤 무서워. 오, 달려오는 거 봐.
오케이. 나이스 했습니다. 기다렸다가 궁 한 번으로, 와, 야, 벽을, 와, 이걸 벽으로 커버치네. <laughs> 야, 벽 아니었으면 다 잡았는데 그냥. 오케이, 잘라주고. 여기 있다. 아, 딱 걸렸죠? 데미지가 약하다. 잡아줘. 야, 왜 이렇게 단단해 쟤. <laughs> 저 뭐야? 저 몸블론데 왜 이렇게 단단한 건데. 어, 저리로 가야 되는데. 아, 이거, 이거 아니, 스프라우트가 벽을 잘 치네. 잠깐만, 이거 이거 스파이크라도 잡으면. 오케이, 일단 잘랐다. 아, 그 시간 끌어주고. 제발. 그렇지, 그렇지. 이런 식으로 비벼야지, 비벼야지. 오케이, <laughs> 시간 한 번 더 끌어주고 계속 비벼. 아, 오케이, 일단 피해주고. 나이스, 잘랐다. 궁 쏘고. 그렇지. 아, 역시 이거지. 끝까지 비벼야 돼. <laughs> 오케이. 아, 역시 역전승이 기분이 좋긴 하다. 그냥 이긴 거보다. Hi. <laughs> 오케이, 이겨주고. 와, 진짜 끈질기게 버텼다. 버, 비볐다. 나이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요번 정글의 모숙 맵을 플레이 해봤습니다. 어, 이게 딱 진짜 그냥 재밌게 만든 맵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은 끝.